진 사람이 먼저였지? 일단 넣고 오겠습니다.
여기 1.
1일이야?
어.
뜯어.
어떻게 뜯었는데?
자, 뜯어봐. 네, 진서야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진서 왜? 뭐 놀랐어? 아? 진서 왜 울어? 그거 꺼주라. 진서가 만든 거지? 진서 빨리 봐봐. 진서가 만든 거야?
응.
여기.
오빠, 오빠.
오빠는 왜? 오빠 옷 이뻐? <laughs> 아이고, 진서는 새 옷이 없네.
어?
준비됐어?
뭐?
오늘 연주할 준비.
너무 준비됐거든.
오, <laughs> 너무너무 기대된다.
응, 응.
사실 엄마 준호 이렇게 유치원에서 한 거 처음 본다?
에? 나는 아닌데.
아, 준호는 아니지. 왜냐면 준호는 코로나 때 했어가지고 영상으로 받아봤지, 엄마가. 그지?
눈사람도 움직였네.
또 옮겼어? 아이고, 반박 나가나 봐.
어,
오,
겨울이 다시 오면 또 만들어야겠네.
그렇네. 야,
오빠, 오빠.
진서야, 오빠처럼 밥 잘 먹고 있어?
<laughs> 잘 먹습니다. 나도 볼래.
둘이서 아, 예. 자, 준호야 기다려. 한번 해보자.
똑바로 앉아.
같이 할래.
해볼래?
어. 이모 나도 해볼래.
자, 이제 현우.
다 해야 돼.
잠깐만. 얘들아, 잠깐만.
이거 모자라진 않겠지, 풀이?
모자라진 않을 것 같은데요?
이모 지금 노른자가 들어가면?
어?
너 노른자가 들어가면 지금?
아이, 안 들어가지.
이거 먹고 싶다.
앉아, 준호야.
자, 이모가 잘라주세요.
우리는 언제?
할 거야. 기다려봐.
우리는 이제 저거 줘봐.
아니야, 기다려, 준호야.
엄마 배고파.
준호야, 앉아줄래? 근데 엄마 계속 얘기하는데. 앉아.
오, 이게
이게 생각보다 딱딱하진 않네.
아, 그러니까 좀 폭신폭신하지, 생각보다.
그러니까요.
아, 여기 의자 있었어, 병아.
그런 거 하지 마.
너 여기 앉아.
가위바위보.
여기 앉을래?
가위보.
진 사람이 먼저였지? 그러면 현우가 먼저 하는 거야?
어.
<laughs>
환절기 배터리 진짜.
처음 해봐, 이거.
아, 그때 너 한국에서 없었구나.
엄마 이거 먹어도 돼? 아니. 엄마 이거 먹어도 돼?
아닌가?
이모가 들고 있어? 아니면 현우가 이거 잘래?
<laughs> 야, 너네 좀 앉아봐.
맛있어.
이거 들고 있어야지.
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0.
나는 사람이 아까
됐어?
이렇게.
아니, 여기를 맞춰야지.
어.
끝에.
어.
맞겠지?
네.
어.
윤호 차례.
윤호도 찍어줘요. 네.
윤호 차례.
윤호 이거 잡아. 이거 빼고. 이거 잡아. 이거 할 거야, 맞아.
어, 하.
아니, 그거는 냅둬.
이 엄마가 해.
윤호 거.
이거 눌러야지.
<laughs>
탕탕탕.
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0.
우와.
아, 진짜 귀엽다.
아, 이모 여기 문 하나만
여기.
아, 네.
그려줘요.
저
붙이고 싶은데 붙여.
아니야.
여기 먹는 거 아니야.
이게 근데
괜찮아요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준호야.
너 하고 싶은 대로 해, 너.
나 블랙칠 할래.
먹는 거 아니야, 진서야.
나.
줄게.
이야, 진짜 예뻐졌어.
엄마 1시간 넘었어.
<laughs> 둘 여기 보세요.
어디요?
치즈.
응.
얘들아. 얘들아. 여기 봐봐, 여기.
여기 보는.
준호. 준호, 진서.
에?
에? <laughs>
아빠.
어머나. <laughs> 고민 중입니다. 바이러스로 사?
역시 맥주는 바이에시지.
<laughs> 이거 사자. 두두두두두. 살까 말까. 오! 그러니까 살까 말까 고민했던 이야, 어드벤츠 칼렌더 1 1일. 이거 뭔가 느낌이 좋진 않은데. 5일까지 뜯고 일단 오, 바로크 둔켈. 이거 뭔가 맛있어 보이네요. 귀여워. 이렇게 보통 귀여운 거는 맛 없던데. 그리고 오, 이거 뭔가 맛있을 것 같아. 느낌이 있습니다. 그럼 저는 이 비어들을 일단 넣고 오겠습니다. 두두. 뭐야 이거? 이걸 이제 마셔볼 거예요. 맛이 없을 것 같은데. 오, 냄새는 좋아. 맛있어! 페일에일이래요. 이거는 제가 뭔가 맛있을 것 같다고 했던 바로크 둥켈입니다. 한 병 마셨는데 빨개진 것 같지만 두 병에서 끝내려고 해요. 오, 이것도 맛있는데?
맛있어. 둔켈인데 헬 같은 둔켈이다. 헬 같은 둔켈. 맛있다. 그냥 피자를 먹다가 맥주가 땡겨서 마저 못 뜯은 맥주 칼렌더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며칠이지? 7일? 오, Bock. 7일은 Brau Tradition aus dem Bayerischen Wald. 뭐부터 먹어볼까? 오늘은 이 필스 먹어보겠습니다. 헤페바이츠. 짠. 오, 맛있는데? 아, 역시 맥주는 바이에른인가. 아니, 다 맛있어. 아, 여기 거 다 맛있는데?
어쨌든 저 이제 정부의 한국인 직원분들도 굉장히 좀 많이 있습니까? 한 20명. 꽤 많이 계시네요. 네, 많이 생각보다. 예. 그러면 저 궁금한 게 아까 20년 되셨다고 하면은 상대적으로 이제 마흔이 넘은 나이에. 맞습니다. 그러고 보니까 지금 45.